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 우리 육 절부터 십 절까지 같은 마음으로 함께 봉독토록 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의 원리를 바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다루고 계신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버리게 됩니다. 우리는 구약의 요셉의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고백을 집중해 봐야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보면 당신들은, 형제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결국 형들의 손에 팔림을 당해서 애굽까지 내려왔지만은 자기의 개인적인 인생으로 바라볼 때는 그것이 굉장히 괴롭고 슬프고 또 억울한 일이지만은 억울한 일이 아니라 결국 그 해하려 하는 것까지도 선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신약으로 오게 되면 바울 사도의 고백을 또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던 슬픈 일이 있던 때론 나쁜 일이 있던 상관이 없이 그 모든 것이 합쳐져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간다는 겁니다. 이러한 신앙 가운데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 큰 경험을 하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먹을 것에 대한 불평이 나타나지요. 고기 못 먹는다, 떡을 못 먹는다 하는 그런 가운데 놓여집니다. 앞선 삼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았었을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겠다라고 지난 시절을 추억하면서 불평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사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오늘 본문의 출애굽기 십육 장 팔 절을 보면 저녁에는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고, 그러면서 계속 반복적인 것이 여호와께서 그들의 원망을 들으셨다는 겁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지식이 귀로만 들었지 또 경험했다 할지라도 굉장히 미약하기 때문에 불평이 나오고 하는 것을 주님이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결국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신앙이 약해서 이제 신앙을 막 갖게 돼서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어서 불평하고 원망할 때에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까지도 좋은 마음으로 은혜로 역사해 주시는 것을 분명히 경험합니다. 그러나 신앙이 성장하고 또 장성한 분량에 점점 가까이 가게 되면 그 중간에 어려움이 오게 될 때에 우리의 입술에는 원망이 사라져야 됩니다. 오히려 베푸시는 그 하나님, 요셉과 바울이 증거했던 하나님의 말씀처럼 오히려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으로 이끌어 나아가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이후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참 다양합니다. 이제 앞선 우리 육 절 말씀에 보십시오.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다. 이미 그들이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는 것을. 그러나 그들의 신앙 고백은 아직 미약한 것이죠. 그리고 저녁 때에 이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에 그때 바른 신앙 고백을 하게 되지요. 그리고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 절에 보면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른 신앙 고백 다음에 나타나는 것은 바른 신앙의 실천입니다. 약속하신 대로 팔 절에 저녁에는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신다는 것이 실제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응답해 주시죠. 근데 그 응답 이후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여호와 앞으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왜 가까이 나오라고 하셨을까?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언제나 예수님, 어, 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은 그 영광의 광채 가운데 구름 속에 나타나는 것을 이 구약 성경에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영광이 직접 나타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과 교제 가운데 나아가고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아주 절호, 절호의 기회는 고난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고난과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그때 하나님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됩니다. 초창기 믿음이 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원망, 불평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나타나고 결국 하나님께서 더 가까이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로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본심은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대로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원하신 게 하나님의 본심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오고 또 힘든 상황들이 놓여지게 되면 하나님이 날 사랑하지 않는가 보다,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고련, 고, 어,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이 좋으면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게 됩니다. 불평을 입에서 지해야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시편 삼십칠 편 팔 절로 구 절에 시인은 이렇게 신앙적 결단을 고백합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소망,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게 되면 하나님께서 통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간섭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고 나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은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오늘 이 말씀 마음에 간직하면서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